리워크된 용광로 뭔가 애매한데? 그럴 줄 알고 진화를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써니고요. 야, 슈퍼셀이 이거 내려고 용광로를 rework한 것 같습니다. 자, 진화 용광로가 나왔는데 일단은 순환 주기는 두 번이고 딱 봐도 개쎄 보이죠? 자, 한번 볼게요. 어, 일단 디자인이 멋있는데 약간 마법사 느낌인데? 와, 이거는 딱 봐도 능력이 뭔지 알겠죠? 지금 때릴 때마다 파스가 계속 나옵니다. 와, 잠깐만. 어, 좀 사기 느낌 나는데? 자, 스펙 보시면은 고온 생성 속도가 생겼습니다. 일 점 팔 초죠. 그러니까 평소에는 생성 속도가 오 초인데 이제 얘가 때릴 때만 생성 속도가 일 점 팔 초로 빨라진다. 그쵸? 훨씬 더 빠르게 파이어 스피릿을 생성한다. 와, rework 용광로는 솔직히 안 무서운데 이거는 좀 쫄리는데? 자, 인게임에서 바로 더 볼게요. 일단 바로 앞에 들어갑니다. 이제 공속이 느린 것도 뭔가 답답하지가 않아. 제 데미지가 구백까지, 뒤에서 들어가면은 사백까지. 확실히 어제랑 비교했을 때 완전 다르죠. 지금 배틀램도 깔끔하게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바바리안? 뭐 진화 아닐 때도 잡긴 잡았지만 죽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뭐 거의 맞지도 않고 잡아버린다. 고블린갱? 때릴 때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잡아주고요. 자, 벌룬도 조금 더 여유를 느끼면서 수비할 수 있게 되었죠. 짤짤이 잡는 것도 비교가 안 됩니다. 사실 뭐 진화니까 당연한 건가? 뭐 아무튼 무덤 수비도 이제 답답하지 않습니다. 속 시원하게 완막을 해버렸어요. 물론 이건 좀 아다리가 잘 맞은 것 같긴 해. 그래도 거의 막을 수가 있다. 뭐 비카드? 라바 같은 경우도 훨씬 더 빨리 녹여버린 모습이죠. 라바펍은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 물론 뭐 몸빵 앞에 싸울 때는 예, 여전히 바로 앞에서는 발려버린 모습이지만 뭐 사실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이제 뭐 진짜 중요한 거란다면 이런 거죠. 예, 진화 해골통 완벽하게 막기. 이거는 뭐 껌이고, 엘릭서 골렘 그냥 엘릭서 기부하러 왔습니다. 간만에 또 기부 천사의 등장이고, 로얄호그? 그냥 불판 위에 올려진 삼겹살이고요. 어, 맛있게 잘 굽네. 그리고 이런 인드 같은 것도 파스가 이제 빨리 나오니까 어그로를 끌어서 잡아줄 수가 있다. 확실히 파스가 계속 나옴으로써 어그로 끄니까 스파키도 잡긴 개뿔이네 라고 할 줄 알았으나 예, 이럴 땐도 잡습니다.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네. 니도 죽냐? 자, 그 다음은 고블린 드릴. 예, 위치를 잘못 둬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화 고드릴은 어떨까? 비슷하죠. 물론 뭐 타이밍이 안 맞으면 살짝 맞을 수 있겠죠. 그래도 이 정도면 좋은데? 자, 그렇다면 진화만은 어떨까? 물론 이게 해골을 다 잡아버려가지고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와, 근데 상대가 안 되네. 아니, 파스가 너무 빨리 나와 이거. 물론 이제 머스킷병, 예, 이런 거는 큰 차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진화 자고 같은 경우도 고블린 계속 나오는 거 잡아줄 수 있죠. 골러는 어떨까? 아니, 파스가 다 피해버리는데 이거? 아니, 능지가 좋아 이거 파스가. 아, 뭐야, 또 못 피하네 갑자기? 어, 그래도 거의 다 잡았죠 이거? 자, 일드 같은 경우도 일반 용광로에 비해 훨씬 빨리 잡는다. 자, 그러면은 풀로 스킬 충전은 해골킹 따위는 소용이 없습니다. 예, 파스가 더 빠릅니다. 아, 공속이 느려도 상관이 없네. 근데 파스가 계속 나온다 해도 막 로자 같은, 예, 이런 거는 혼자 들어온다고 잘 막진 않죠. 애초에 이런 거 막으려고 내는 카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진화 메가나이트 막으려고 있는 카드죠. 어, 의외로 잘 막던데 이게. 파스로 어그로를 끄니까 수비가 됩니다. 아니, 몰랐는데 이거 뭐 진화 페카도 잡더만. 심지어 이거는 일반 용광로로 잡을 수 있습니다. 진화가 아니어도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호그라이더는 저번에 비해서 어떨지? 오, 확실히 많이 발전한 모습이죠.
갑자기 램라이더도 궁금한데 이거? 어, 램라이더도 생각보다 수비 잘해준 모습이에요. 내가 기대를 좀 낮췄나? 어, 근데 악동 이런 거 잡는 거 보면은 기대를 낮출 수밖에 없어 이거. 근데 아직까지도 어 이거 지나치고 좀 애매한데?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문제가 어그로 끌렸을 때도 파스가 주위에서 나오니까 수비를 못합니다. 물론 뭐 기사 같은 거 말고 짤짤이로 못한다 이거죠. 이렇게 고블린갱 바로 순삭이고요. 해골군대 사라집니다. 물론 뭐 이런 건 일반 용광로도 안되겠지만 진화 용광로는 더더욱 안됩니다. 그냥 주위에 짤짤이 두면은 무조건 녹습니다. 확실히 어그로를 끌어도 파스는 계속 튀어나오니까 이거 난감하네요. 예. 특히 이런 고드리덱 갔으면은 시너지가 굉장한 것 같거든요. 그냥 물량 상대로 너무 밥도둑이라 좀 짤짤이 많은 잡덱? 이거 하나면 됩니다. 뭐 골렘 같은 것도 이거 하나로 좀 힘들 수 있겠지만 다른 걸로 뭐 보조시켜 준다면 예, 쌉 가능이죠. 뭐 이거 하나로도 되긴 되네. 일단 보기에는 확실히 진짜 좋아 보이긴 한데 뭐 기존의 진화들도 워낙 사기로 나왔어서 이 정도 사기는 사기도 아니다 라고 보일 수도 있거든요. 뭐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약간 사기인 것 같다. 한번 직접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Let's get it. 자, 오늘도 각조한 콤팝님과 함께합니다. 닉네임 좀 바꿔라. 자, 저는 기블린에다가 기사 대신에 용광로 넣었습니다. 예. 그냥 근본 없는 개 터무니없는 덱이죠. 자, 일단 시작부터 왠지 급발진 해버리는데 이거를 못 막을 거라 생각한 겁니까? 이거를 못 막으면은 유튜브 접어야죠. 오케이. 좌수비 됐고 일단은 푸세 다, 푸세 살았기 때문에 바로 고통까지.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와, 그냥 맞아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예, 뭐 막은 것 같긴 한데 저거는 막은 거라고 볼 순 없죠. 자, 룬자는 푸세 못 때린단다. 설마 까본 건 아니겠지? 자, 여기서 아! 아 잠깐만, 미천. 잠깐만, 통나뺀데 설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이고, 무슨 또 하찮은 고저주를 들고 오셨네. 일단 얘가 주기가 두 번이라서 빨리빨리 써줘야 되거든요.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아씨, 뭐 이렇게 급해. 아! 아, 체력 쌉구려. 아, 잠깐만. 아, 잘못 떴다 이거. 아, 아, 진짜 진화 때문에 그냥 바로 써버렸더니 그냥 이렇게 망했네. 하지만 쿨한 척. 음. 자, 일단은 고블린통이 지금 유일한 공격 수단이에요 이거. 용광로로 데미지 넣기? 아, 쉽지 않을 것 같다. 한번 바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부터 뭐 버서커로 막는데 위치가 에, 위치가 레전드네요. 어, 좀 잘 두지. 잠깐만, 야, 야, 푸세 푸세. 아, 하지만 이번에는 오케이, 위치 레전드였고 나도. 예. 타이밍 문제인가? 어, 뭐 아무튼. 아, 잠깐, 저거 개무서운데? 아, 저 룬자 뒤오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강화되어 오는 게. 아니 어차피 저거 세 대 때려야지 공격력 버프긴 한데. 아 잠깐만, 큰일 났는데? 버려 버려. 어. 버려주는 척하면서 막기. 타운 지켜야지. 인정? 오케이 오케이, 계획대로야. 자, 고통 바로 갑니다.
자, 이러면은 반사, 아니 진화 독통이기 때문에 못 막죠. 안 막아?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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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돼, 내 진화. 아, 내 진화 죽었어. 아, 잠깐만, 미쳤는데 이거? 아, 이거 기블린 수비가 개구리네. 기사가 없어서 그래 이거. 아, 몸빵을, 몸빵이 용광로라서 이거 개망했는데? 잠깐만, 야, 야, 파스 튀어 나와라 빨리. 파스 발라야 돼 진짜. 어, 어그로. 그렇죠. 수비 완벽했고. 오케이, 천이지만 괜찮아. 자, 천천히 가면 됩니다. 고블린통 있어요 저도. 아, 이거 너도 천천히 온다고? 아니, 닌 빨리 와 그냥. 너 천천히 오면 개무서워 저거. 아, 저 강화되어 오는 게 왜 이렇게 위압감이 있지? 잠깐만. 아, 빨리 진화 돌아와야 되는데 이거 진화를 제대로 쓸 수가 없어. 뭐 상대만 겁나 잘 쓰고 이거. 어, 야야야. 대도 잡, 아니, 아, 체력 겁나 많네 진짜. 하하. 아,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았어 저거를. 야야, 룬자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붙지 마라. 야, 고블린통 고블린통. 오케이, 진화 고블린통 미친 수비. 이거 설마 부족하진 않겠지? 잠깐만요. 야! 안돼! 오케이. 음, 와, 이거 뭐 카드 리뷰 영상인데 이렇게 빡겜을 할 줄 몰랐네요. 음, 두고 봅시다. 자, 일단은 저도 빡겜 갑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아, 봐주려고 했는데 봐주면 안 되겠네. 미니페카? 오케이. 대도 들어가고. 어. 또 버프 먹은 쌤까지 했죠. 어, 상대 덱 베꼈습니다 그냥. 좋아요. 또 쌤이 공중 버전의 버프 먹었기 때문에 공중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합시다. 용광로. 아, 나 내 용광로 어디 갔어? 아. 자, 자, 그렇지. 로얄 셰프 너프 먹었지만 괜찮아요. 아, 잠깐 일자? 하지만 쌤이 사거리 겁나 길죠? 어. 일자는 뭐 일자로 맞아. 아, 잠깐만. 야. 파스 반사경 뭐야 저거. 어이가 없네. 컷. 그렇지. 어, 용광로 십이 렙이지만 뭐 달라지는 건 없죠. 예, 그냥 컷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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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렙 좀 아니다. 그렇지. 역시 체력 쌉구리고. 어, 그럼 레리급 체력. 자, 룬자 들어가고 제 용광로까지 들어가면 끝납니다 이제. 뭐 일자가 돌아올 수 있긴 한데 뭐 파스 어떻게 말 거야. 뭐 그냥 앞에 들어갑시다. 아, 앞에 들어가기 체력이 너무 구린가? 아, 잠깐만. 하지만 그 전에 대도 컷한다면? 빨리 잡아라 대도야. 스킬 쓰기 낚았다 이거. 좀 써도 애매해 위치가. 이건 써야 돼. 써주고 버스커로 수비 좋아요. 한 번 더 쓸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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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분위기 아 뭐야. 아니 나 쌤 있어. 와, 이거 빨리 안 떴으면은 공중 버전 나와가지고 조질 뻔했네. 아, 잠깐만. 야야 뭐해 뭐해 뭐해. 아니 뭐해. 이 타워야. 팬케이크로 맞을래? 아, 나 룬자 들어갑시다. 자, 이번 공격 제대로 통해야 된다 진짜. 이 연패 좀 아니다. 어? 아니 지진 있는 거 까먹었나? 빨리 준비. 아니 뭐 고저주는 쓸 일이 없네. 자, 지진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용광로가 아직도 진화가 아니긴 한데, 아, 이거 진화 쓰기 빡세네. 자, 자, 버스크까지. 진화 안 쓰고 그냥 끝내버려 이거. 아, 체력 녹는다 녹아 그냥. 자, 반대쪽 진화. 이게 진짜 공격이죠. 왼쪽 안 막습니다. 좋아요. 자, 잠깐만, 왼쪽 버리고 양쪽 지금 조졌죠. 자, 진화 들어갑니다. 공격할 때마다 파스. 응? 계속 나와 그냥. 와, 미쳤다 이거. 파스 그냥 이게 용광로지. 일자 일자 오지마 이 자식아. 응? 자, 자, 킹타워 나갑니다 이거. 안 막으면 킹타 나와 진짜로. 자, 그렇지. 계속 잡고. 아, 아 까비. 자, 용광로 킹타 들어갑니다 그냥. 자, 아니다 아니다. 왼쪽 터트려 그냥. 왼쪽 사백. 아, 룬자 진짜. 그냥 킹타 터트려 그냥. 어. 자, 자. 아, 킹타 안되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그렇지. 어, 일자 버릴게요. 어. 자, 킹타 갑시다. 자, 진화 필요 없다. 이것이 써니의 실력.